감농장 혹시 아세요?
아, 알긴 알죠. 개 있는 걸 알아요. 거기 집이 없은 게 누가 올라가려고.
깊은 골짜기에 위치한 감농장에서 마을 사람들이 거주하는 민가까지의 거리는 약 1.5km. 감농장과 제일 가까운 위치에 살고 있는 마을 주민을 만났습니다.
여기는 길목이 올라와서 이 골짜기로 올라가는 것은 단 한 길뿐이 없고 다른 데로 갈 수가 없고 여기가 분기 갈림길이에요.
마을 이장님도 수상한 사람을 보지 못했다고 하는데요.
외지인들이 자주 드나드는 곳인가요?
자주 드나드는 곳은 아니고요. 그 외지에서 등산, 전주에서 이쪽 완주로 넘어오면서 등산객들이 가끔씩 이렇게 넘어오는 곳이기도 해요.
그렇다면 등산을 하다 감농장을 발견한 외지인의 소행은 아닐까?
아.
감농장 뒷산을 넘어 내려오기도 한다는 등산객들. 그 길을 직접 살펴봐야겠습니다.
저 너머에 감농장이 있다는 거죠.
그렇죠.
쉽지 않아 보이는데 딱 봐도.
예.
걸어가기 참 어려운 길 같은데요.
예.
아씨, 어떻게 올라가지?
막상 오른 뒷산은 경사가 가파른 상황.
올라가? 이게 지금 등산로가 아니잖아요.
아니잖아요.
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정상에서 저 멀리 감농장 창고가 보이지만 내려갈 길은 보이지 않습니다.
진짜 쉽지 않은데요, 보니까.
길이 없어요.
거기에서 끝까지 이렇게 넘어가는 길은 아직 안 돼 있을 거예요, 아마. 조금 저기 하면 멧돼지도 많고 그래갖고 위험해서 좀 그래요.
결국 단 한 명의 목격자도 나오지 않아 미궁에 빠질 위기에 놓인 사건. 이대로 범인은 잡히지 않는 걸까? 감농장 곳곳에 남은 그날의 흔적들. 혹시 현장에 범인이 흘린 단서가 있지는 않을까?